천공계에 오른 슈라토 일행은 인들에 의해 돌이 된 비신이를 한시바삐 구하고자 천공궁전으로 향하고 있었다. 아카라나타의 치열한 공격에 몰린 슈라토 일행은 엄호하러 달려온 살라스의 도움으로 위기를 면했다.
나한테 대드는 자가 또 하나 늘었구나. 명황합체!
명왕 합체로 군다리니와 트라이로우의 갑옷을 입은 아카라나타는 강력한 파괴력을 가진 짐승 이빨 열파탄으로 슈라토 일행을 공격했다. 필살의 열파탄이 슈라토를 향해 발사된 순간 슈라토를 감싸고 살라스가 뛰어들었다.
오! 그! 어.
아, 용마! 괜찮아, 용마?
어, 괜찮아. 뭐 대단하진 않아. 어, 어, 방금 뭐지?
뭔지 소마가 뚝 끊어지는 것 같았는데 설마 슈라토가?
아, 살라스!
걱정 안 해도 내 놈도 곧 뒤따라 보내주겠다. 에이, 에이.
네 놈이 슈라토를 해치게는 안 둔다.
휴가! 용마! 레이가!
슈라토 총각 상당히 고전하고 있는 것 같아.
무사했었구나, 슈라토. 어, 살라스!
살라스! 으키! 네 놈이!
살라스!
어, 모두 무사한 것 같군요.
에이, 에이, 바보! 왜, 왜 나 같은 것 때문에?
말했잖아. 젊은이, 젊은이의 소마에서 천공계의 미래를 느꼈었다고 말이야. 어.
살라스, 정신 차려요. 이만한 상처는 금방, 금방.
어, 잘 들어요, 젊은이들. 공양문을 통해서 천공궁전으로 가요. 그 문을 지나면 천공궁전에 들어갈 수 있어.
아, 알았어요. 반드시 천공궁전에 들어가고 말겠어요.
기대하고 있겠어. 그리고 귀신님을 구하거든 이 말을 꼭 전해줘요. 내게 주신 사명을 다하지 못하고 내 몫을 해내지 못한 살라스를 용서하시라고.
알았어요. 알았으니까 말 그만하세요.
젊은이, 머리카락을 좀.
어.
어.
가슴 아파. 젊은이와 작별하려니까. 젊은이를 만나서 즐거웠는데.
에이, 멍청하긴 무슨 소리요? 앞으로도 즐겁게 만나요. 더요, 더요. 네? 살랐어.
즐거웠어.
어, 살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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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작별 인사는 끝났나?
뭐야?
하긴 너희들도 곧 저승에 갈 테니 인사도 필요 없겠지.
용서 못해. 절대로 용서 못해.
호호, 그 몸으로 아직 그만한 소마가.
내 놈만은 용서 못한다.
슈라토! 슈라토, 그만둬!
그런 술수로는 나 카라나타에게 작은 상처도 못 낸다는 걸 아직 모른다는 거냐?
나마크 삼만다보다는 바빌론게 수아카 수로 마하 화!
헤? 어? 아니,
마학원이 성공했어.
내 갑옷이 또... 이, 이건... 방금 그게 대체...
왜 그래? 용화! 용마!
방금 머릿속에 떠오른 게 혹시...
놀이는 그만하겠다. 나마크 삼만다 바자라단 칸!
위험해!
죽어라! 짐승이빨 열파탄!
엎드려! 우와! 우와!
그, 그 심한 살라스의 원수도 못 갚는단 말인가? 저놈을 아카라나타를 무찌를 길이 없냐고!
방울 소리가! 저기다! 과연 천공궁전을 지키는 신장금답게 쉽게는 못 쓰러뜨리겠군. 음, 자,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온쿠로다야 운자쿠 소아카! 어? 그래, 잘들 해보게.
숨어 들어온 생쥐의 처치도 곧 끝난다.
예.
아카라나타는 슈라토 일당을 상대로 시간을 뺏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헤, 염려 안 해도 아카라나타가 하는 일이니 그리 오래는 안 걸릴 게다.
하오나 슈라토 일당의 힘은 얕보지 못합니다. 방심하면 아무리 아카라나타라도 뜻하지 않게 실패도.
아카라나타는 무적이야. 비슈누가 없는 지금 아카라나타의 약점을 아는 자도 없어.
약점이요? 아카라나타에게 그런 게 있습니까?
있지. 하나 비록 그것을 놈들이 알아챈다 해도 놈들에겐 아카라나타를 무찌를 도리가 없다. 슈라토 일당이 아무리 발악을 해도 멸망해가는 이 천공계의 운명은 안 달라져.
피해! 아! 아! 슈가, 레이가, 슈라토! 이거야 원, 뭐 저런 게 다 있어?
괜찮아?
아, 그럭저럭. 그놈은, 어? 위험해!
이제 드디어 최후렸다. 네 놈 다 한꺼번에 지옥으로 보내주마.
저 못된 것이!
응?
어? 또야? 이건 일만 년 전에 바위가 저놈 몸에? 저놈 몸에 바위가 그 한순간에 왜 저놈의 갑옷이 무방비가 되지?
그렇구나. 결정타 일격을 쏜 순간 저놈의 갑옷은, 이건 갑옷이 용왕 천공 갑옷이 일만 년 전의 기억을 나한테 알려준 건가?
그런 몸으로는 이젠 달아나지도 못하겠구나. 내 놈들에게 나란히 끝내기 일격을 퍼부어주마.
이제 끝장나나?
지, 진짜로 그런 것 같아. 에이, 이거.
천만에. 어?
슈라토, 지금은 내게 맡겨둬.
용마!
네가 죽으면 살라스가 슬퍼해. 천공계의 미래가 안 보이게 된다고.
용마! 어, 어떡하려고 그래?
아카라나타, 나 용왕 용마가 일만 년 전 원한의 결판을 내겠다.
공포 때문에 미친 모양이구나. 그렇다면 맨 먼저 너를 멀리 날려보내고 나머지 세 놈은 천천히 요리해 주겠다.
그런 주둥이 놀림은 나 용왕을 쓰러뜨린 다음에나 하거라.
용마!
요, 용마!
슈라토, 레이가, 슈가, 나한테 자네들의 힘을 빌려주게나.
그만둬! 용마! 아!
<laughs>
에이. 으아!
용마!
용마! 으, 으, 용마!
으아! 천공계 평화를 되찾기 위해서,
진짜 몸이 말을 안 들어!
그리고 무엇보다 나와 더불어 싸운 다시 없는 내 벗들을 위해서.
용마! 관둬!
어?
레이가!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내 모든 소망을 용마한테 맡기는 것뿐이야. 그게 용마를 살린다고 믿을 수밖에 없어.
레, 레이가! 진짜! 용마 죽지 마!
으아! 친구들을 죽게 하진 못한다. 결정타 일격을 쏜 순간 놈 소마를 잃어서 작은 돌멩이조차도 못 맞게 된다.
나 음악표 삼만다. 바자라단 칸!
목표는 딱 한 것. 그때 일만 년 전에 준 가슴의 상처다.
죽어라! 짐승이 빨리 파탄!
으아!
하, 영왕의 최후라. 에?
야!
마, 말도 안 돼.
이때다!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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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내, 내 놈이 내 약점을...
일만 년 전 같기는 안 된 것 같구나. 우리들 천공팔왕의 힘을 받아봐라. 용왕 화염병!
아, 영아, 영왕 따위한테는 아카라나타가 진리가.
무찔렀어! 용마가!
저 아카라나타를...
예, 요, 용마!
좋았어! 좋았어! 용마가 이겼다! 용마!
괜찮아, 용마?
과연 천공팔왕 중 최강의 용마야? 이겼어!
요, 용마!
용마!
용마, 정신 차려!
이젠 자네들하고 함께 천공궁전에 갈 수 없게 돼버렸지.
말하지 마, 용마.
용마가 이만한 일로 쓰러지진 않을 거야.
울지마, 슈라토. 자네들과 더불어 지냈고 싸웠고 천공궁전으로 가는 게 난 기뻤어.
용마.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또 한 번, 또, 또 한 번 자네들과 함께 살아가고 싶어.
용마! 용마! 용마!
용마 죽은 건 아니야, 그치? 그렇지, 휴가? 그렇지? 어? 용마는 죽은 게 아니야, 그렇지?
보기 흉해, 슈라토. 싸우고 있는 이상 누군가 죽는 건 당연해. 소리쳐도 용왕은 되돌아오지 않아.
뭐라고? 레이가, 용마는 우리들 때문에!
그만해, 너 슈라토!
그 아카라나타가 처치해버린 게 겨우 용왕 하나뿐이야? 너희들이 다시 한번 나서서 싸워줘야겠다.
염려 마십시오, 인드라님.
<laughs> 용마 너무했어. 너무했어. 죽어버리다니. 작별 인사도 안 하고 가버리다니. <laughs> 아, 그럴 수가 있어.
휴가, 이런 일을 끝내기 위해서는 천공궁전으로 가는 길밖에는 없어. 알겠지?
짐승이빨 삼인방의 마지막 한 사람, 아카라나타와의 치열한 싸움에서 스스로의 소마를 다 쏟아붓고 용왕 용마는 숨져갔다. 그러나 슈라토와 나머지 일행은 슬퍼하고만 있을 틈이 없다. 초록빛 넘치는 여기 디가지방에도 확실하게 멸망의 징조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기에.
마유리가 목숨을 던져서 뚫어진 길을 통해서 드디어 드디어 우리들은 천공궁전으로 들어가죠. 인드라, 기다리고 있거라. 그런데 그런 우리들 앞을 가로막고 선 것은 말도 안 돼. 너희들은 구야, 단, 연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좋아, 또 싸울 수밖에. 이야토!